오늘 제가 부활을 믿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부활주일 아니고요. 아, 부활에 대한 메시지는 기독교에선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인데 우리가 일 년 오십이 주에 부활을 딱 한 번만 설교하고 듣는다는 게 아, 참 아쉬움이 있어서 다시 오늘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아, 전하게 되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설교, 지난주일 설교 제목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역시 통역을 하셔가지고 <laughs> 아유, 물어보면서 좀 떨렸어요. 안 나오면 어떡하지? 아, 우리가 부활을 믿기만 하지 말고 부활을 살자고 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 한 주 동안 부활을 사셨나요? 겸손하셔가지고 다들 부활을 사셨어요? 어떠세요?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정말 그렇게 사라지더라, 그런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 사실 부활을 살기 위해선 부활을 믿어야 돼요. 특별히 내가 믿는 액티브한 능동태의 믿음이 아니라 부활이 믿어지는 수동형의 믿음이 필요해요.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수동형의 믿음을 갖기만 하면 부활을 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믿는 대로 살기 때문이죠. 여러분, 믿는 대로 우리가 삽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모두가 부활을 믿되 수동형으로 믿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부활을 믿기 위해서 성경에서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하고 또 믿게 된 막달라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하면 우리도 부활을 믿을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부활을 진정으로 믿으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는 제가 평소 설교와는 다르게 one point narrative 설교로 구성하였어요. 주보가 좀 깨끗하죠? 일, 이, 삼 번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해서 쭉 들으시면서, 믿음이 들으면서 나죠? 들으시면서 여러분에게 다가오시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를 또 축복합니다. 자, 막달라 마리아가 누구였을까요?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 들렸던 여자였어요. 말이 일곱 귀신이지 그 일곱 귀신이 얼마나 악랄하고 더러운 귀신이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귀신들이 그 안에 들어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녀의 삶을 황폐하게 했는지 말하지 않아도 우리 상상해 볼 수 있죠. 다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이 막달라 마리아가 일곱 귀신에서 해방됩니다. 모든 고통, 짓눌림에서 완전히 자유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야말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 만나서 완전히 다른 백팔십 도 달라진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가시는 어느 곳이나 따라다녔던 것 같아요. 예수님 곁에 있기를 사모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 사건을 겪으실 때, 아, 재판을 받으실 때도, 또 본디오 빌라도가 사형을 선고할 때도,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멀리서라도 그 자리와 함께했고 그 자리를 지켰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오늘 무덤에 가장 먼저 달려가는 것은 사실 놀랄 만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녀가 늘 해왔던 것처럼 예수님 곁에 있기 원했고 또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달려갔던 것이죠. 그것도 오늘 본문은 마리아가 아침 일찍 아직 어두울 때에 무덤을 향해 갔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미국에서도 아침 일찍 아직 어두울 때 무덤 가기 쉽지 않아요. 그렇죠? 무덤 가기 쉽지 않습니다. 무섭습니다. 그 당시에는 자동차도 없고 불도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아침 일찍 아직 어두울 때 예수님을 향해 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시체가 부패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이 향품을 뿌리기 위해 갔다라고 기록을 하죠. 그 당시 향품은 아주 값비싼 물건이었어요. 그래서 이미 돌아가신 예수님의 몸에 그 향품을 바르겠다. 그것도 새벽 일찍 갔다는 것. 이 마리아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마리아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조금 놀라운 이 증언이 등장해요. 이 마리아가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고 또 만나고 싶은 부활의 예수님을 보고도, 눈앞에 보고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다 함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예수님과 누구보다 가까이 있었고 누구보다 그 예수님을 사랑했고 그래서 이 새벽에 예수님을 찾으러 갔던 마리아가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을 봤어요. 근데 예수님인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과연 이렇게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뿐일까요? 저와 여러분은 과연 우리의 삶에 지금도 임재해 계시고 이 예배의 자리에 지금도 함께 계시고 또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힘주시는 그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으로 알아보고 계십니까?
그 예수님과 교제하고 계십니까? 지난 한 주 동안 그 예수님을 만나 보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보여달라 그래요. 하나님 보여주면 믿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적을 좀 보여달라고, 응답을 달라고, 증거를 달라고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도 그렇게 보여달라고 요청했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나요? 보여주셨어요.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병든 자를 고쳐주셨고, 앉은뱅이가 일어섰고, 소경이 눈을 떴고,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소생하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믿었나요? 오늘따라 자신감이 좀 없어지나 봐. <laughs> 믿었습니까? 안 믿었죠. 도리어 나사로의 소생 사건 이후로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했습니까? 죽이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관련해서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봐야 돼요. 여러분, 보여드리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니에요. 보여줘도 믿지 않아요. 하나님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앞으로 보여주실 거예요. 그런데 본다고 믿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을 갖기 위해 정말 중요한 것이 있다면 증거보다는 태도입니다. attitude입니다. 믿겠다라고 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자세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열린 마음, 오픈 마인드를 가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한 가지 더 나누기 원해요. 예수님을 사랑했고 따랐던, 그리고 누구보다 예수님과 오랜 시간을 함께했던 마리아가 도대체 왜, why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왜? 너무 어두워서? 새벽이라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이전과는 다른 완성된 부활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마라, 마리아가 알아보지 못했다고 하는 것이 이 신학적인 정설입니다. 그런데 이것의 더 깊은 의미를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마리아에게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전과 같아야 한다라고 하는 프레임이 있었어요. 선입견이 있었어요. 자신이 알고 있던 예수님의 모습 그대로 부활하셨어야만 내가 믿겠다는 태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라고 하는 이 사람은요, 한 개인으로서가 아니라 온 인류를 대표하는 대표성을 가진 사람으로 이해하는 것이 옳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에게는 과연 이러한 모습이 없을까요?
점검해 봐야 할 거예요. 여러분께는 하나님은 이러이러하셔야지, 사랑의 하나님은 이렇게 행동하셔야지, 하나님 이렇게 기도했으면 나에게 응답해 주셔야죠 라고 하는 태도가 없으시냐는 것입니다. 나만의 틀, 하나님을 이해하는 프레임, 편견, 선입관이 있지 않으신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속의 하나님은요, 상당히 많은 경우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여 일하세요. 다른 말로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생각, 틀에 얽매이지 않으세요. 그리고 사실 하나님을 나의 틀에 맞추겠다라고 하는 이 태도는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을 피조물로 만들려는 영적 교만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우리가 특정한 하나님의 이미지를 딱 설정해 놓고 계속해서 그 하나님만을 고집한다면 우리는 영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에 대한 나만의 프레임이 있다면 그 모든 프레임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나에게 맞추기보다 내가 하나님께 맞춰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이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떠한 방식으로 마리아에게 믿음을 주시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마리아는 프레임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리아를 예수님이 불러주세요. 다 함께 십오 절 말씀 또 십육 절 말씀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여러분, 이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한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은혜예요. 은혜. 예수님이 정신 차리지 못하고 있는 프레임 안에 갇혀 있는 마리아를 불러주세요. 십오 절 한번 띄워주시죠. 십오 절에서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말 몰라서 물어보실까요? 왜 울고 있는지 누구를 찾는지 몰라서 묻겠습니까? 아니죠. 알고 물어보세요. 왜 물어보실까요? 그녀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서. 그리고 그녀에게 부활의 믿음을 선물하기 위해서요. 이어지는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마리아가 알아들을 수밖에 없는 너무나 익숙한 음성으로 마리아를 부르세요. 그 음성을 듣고 마리아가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마리아가 깨닫게 됩니다. 자, 기억하기 원합니다. 믿지 못하는 마리아, 여전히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시지만 손 내밀면 잡을 수 있지만 그 예수님을 여전히 알아보지 못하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먼저 찾아와 주신 거예요. 말 걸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예수님의 모습에서 은혜를 발견합니다. 먼저 찾아와 주시는 은혜, 마리아의 삶에만 나타난 것이 아니죠. 유명한 베드로에게서도 발견돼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그분과 화해하지 못했어요. 배신했던 것이 너무나 민망하고 부끄러웠기 때문에. 그런데 바로 그렇게 무너져 있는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가 주세요. 찾아가 주세요. 왜요? 그 무너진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이미 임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어떤 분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몰라요. 나는 예수님을 내가 적극적으로 찾았지만 아직 만나지 못했다고. 실제로 한 분이 그렇게 저에게 신앙 상담을 하시기도 하셨어요. 제가 뭐라고 답변했게요? 그것은 착각입니다. 내가 열심히 예수님을 찾았지만 예수님이 나에게 다가오지 않았다? 착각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당신의 삶에 오래전에 찾아오셨어요. 그러나 왜 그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느냐? 눈이 어둡기 때문에. 오늘 막달라 마리아처럼. 그러면 그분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먼저 찾아오신 예수님을 믿으시고 그 예수님을 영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믿음이 생기는 과정이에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칫 잘못하면 자기의 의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이렇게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의 은혜는 앞으로도 영원히 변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중 누구는 여전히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보고도, 기적을 보고도 믿지 않는 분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실제로 성령 체험, 제 눈앞에서 성령 체험했어요. 악한 영들이 쫓겨나가고 완전히 놀라운 체험을 하고도 믿지 않는 분 봤어요.
안 믿어진대요. 믿고 싶지 않대요. 희한한 체험했고 좋은 경험이었다고 하고 돌아가더군요. 또 누구는 자신의 선입관, 틀 때문에 예수님을 여전히 만나지 못하시는 분 계실지도 몰라요. 베드로처럼 하나님 사랑했지만, 과거에 열심히 섬겼지만 무너진 내 모습 너무 초라해서 주님 다시 볼 면목이 없어 일어서지 못하는 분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증거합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사람에게 찾아가셨어요. 모든 사람을 회복시키기 원하세요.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 마음에 있는 상처와 아픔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은 여전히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를 받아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예수님 만나면요, 나의 의심이 사라질 거예요. 나의 편견도 사라질 거예요. 무너진 내 마음 다시 일어설 거예요. 그리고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예배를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죠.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이 만나셔야 할 분이 한 분 계시다고. 목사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셔야 돼요. 이 예수를 만나고 믿고 사랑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막달라 마리아가 이렇게 예수님을 알아본 이후에 한 가지 특별한 행동을 했습니다. 뭘 했냐면 허그했어요. 예수님을 꽉 끌어안았던 것 같아요. 다 함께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라 하시니. 마리아가 지금 예수님을 붙들었어요. 꽉 붙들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반응이 조금 이상하죠. 그렇게 간절하게 붙들면, 그래, 너가 나 참 보고 싶었지. 내가 십자가 달릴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니? 이렇게 부활했으니까 괜찮아 라고도 하실 수 있는데 나를 붙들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조금은 매정하게도 느껴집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부활의 몸을 입으신 예수님께서 너무나 거룩하시기 때문에 마리아가 차마 그 거룩을 아, 거룩한 몸을 만질 수 없었다. 만져서는 안 되었다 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마치 모세가 떨기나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더 가까이 대할 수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본문 이후에 예수님은 도마에게 이 창자국과 못자국을 보여주시면서 부활의 몸을 만지도록 허락해 주시죠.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도 부활한 예수님은 여인들이 자신의 발을 만지는 것을 허락하셨어요. 이렇게 볼 때 나를 붙들지 말라라는 고백은 예수님이 너무나 거룩하시기 때문에 만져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가 아닐 것입니다. 그럼 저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저 뒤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올라가야 한다. 아버지께로. 올라가야 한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이것은 예수님이 요한복음 전체에 걸쳐서 내가 아버지께로 가면 너희에게로 보내실 성령 이라는 단어와 이라는 말씀과 연관지어서 이해해야 합니다. 지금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붙잡고 놓아주지 않으면 예수님이 올라갈 수 없고 성령이 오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올라간다. 올라가면 성령이 오신다. 이 의미와 연관지어 이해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참 좋아하고 존경하는 고 팀 켈러 목사님이 이 본문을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셨어요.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마리아야, 너가 왜 이렇게 기를 쓰고 내게 매달리는지 잘 안다. 우리의 관계를 잃어버리고 슬퍼하던 차였으니 이제 나를 꽉 잡아서 다시는 나와 떨어지지 않으려는 마음이겠지. 하지만 내가 모르는 것이 있어. 내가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그분의 우편에 앉아 성령을 보내면 세상에서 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나와 인격적으로 친밀해질 수 있단다. 성령을 통해 너가 나에게 와서 사랑으로 교제하며 너의 안에 내가 임재할 수 있단다. 그러니 내가 아버지께로 갈 수 있도록 나를 붙들지 말렴. 그러면 너는 상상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나와 교제하게 될 것이란다. 자, 이 본문이 이제 해석되시죠? 참 좋은 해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알아본 마리아가 원했던 것이 있었어요. 그 예수님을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었죠. 더 나아가서 그 예수님과 더욱 깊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마리아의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또 동일하게 마리아의 소원뿐 아니라 마리아와 같은 사모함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소원도 이루어 주셨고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친밀한 교제를 누리고 계신가요? 부활하신 주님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것은 부활을 믿는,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값 없는 선물이에요. 놀라운 선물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 선물을 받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하나님에 대해 알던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돼요. 이해됐어요? Know about God.
그 status에 머물던 사람이 knowing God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하나님에 대해 아는 분, 아마 우리 대해서 다 알 거예요. 지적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아셔야 돼요. 만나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에모리 대학에서 공부할 때 미국, 유럽, 영미권에서 가장 최고의 바울서신 학자가 저희 교수님이셨어요. 누구보다 성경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많이 알고 있어요. 신학생들 가르치는 교수님이 있어요. 탁월한 학자입니다. 이분은 예수를 믿지 않아요. 언제나 이분은 이 그레이딩을 주일날 아침에 보내셨어요. 교회 안 다니세요. 하나님에 대해 아는 것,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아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머리로만 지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안에 성령으로 거하시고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힘주시고 감화감동하시는 그 예수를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분 또 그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그럼 목사님, 내가 하나님에 대해 아는 사람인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이 애정남이 되기 위해 기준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그러지 않아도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과 소통하고 계세요? 교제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을 아는 분이에요. 그러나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가 형식적이고 머릿속에서만 맴돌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다. 신앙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예배 중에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세요? 느껴지세요? 아, 이거 너무 주관적인 것 아니야? 그렇다 할지라도 신앙은 주관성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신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읽거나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의 생각이 명료해지거나 마음이 시원해지거나 위로를 받거나 용기를 얻고 옳은 것을 깨닫는 역사가 있으세요? 이 모든 일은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신다면 여러분은 틀림없이 하나님을 아는 분들이에요. 아직 이러한 경험이 없으시다면 이 경험을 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있는가? 지난 한 주 여러분이 주님과 교제하신 흔적이 있으십니까? 주님으로부터 받은 위로가 있으십니까? 은혜가 있으십니까? 말씀이 있으십니까? 응답이 있으십니까? 교제하셔야 돼요. 다가오는 한 주 이 친밀한 교제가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늘사랑교회 한 분도 빠짐없이, 한 분도 빠짐없이 예수님을 겉핥기로 믿는 것 아니라 진정으로 믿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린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엄청난 축복이에요. 너무나 놀라운 축복이에요.
그리고 이천 년이 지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큰 소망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야, 나도 예수님 시대에 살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예수님이랑 같이 보트도 타고 물이 걷는 것도 보고 앉은뱅이 일으키는 것도 봤으면 야, 나도 엄청난 믿음의 사람이 됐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방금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지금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누리는 관계, 이 관계는 예수님이 육신으로 계실 때 제자들이 누렸던 관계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더 깊다는 거예요. 더 친밀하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과 허그하죠. 저도 부러웠어요. 막달라 마리아가. 나도 예수님께 한번 허그 좀 받아보고 싶다. 예수님 찾아오셔서 나를 안아주시면서 등 토닥여 주시면서 수고했다. 그렇게 좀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좋겠죠? 예. 그런데 여러분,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것, 그보다 좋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 성령께서 내 안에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것, 예수님이 한 번 안아주시는 사건이 아니라 내 안에 영원히 사시는 놀라운 사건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천 년 후에 사는 사람들도 예수님과 교제하되 더 깊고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성령을 허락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직접 보지 못하였어도 믿을 수 있습니다. 아니, 직접 보았던 사람들보다 더 잘 믿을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분들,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알고 믿고 사랑하게 되시길, 수동형의 믿음을 갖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찬양, 우리 교회 주제가라고도 알려진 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 부르실 때 이 찬양의 가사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 봅시다. 이런 가사가 있어요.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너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예수님은 지금 이 자리에 이미 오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미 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찾고 계신 그 예수님 멀리 계시지 않아요. 여러분 마음문 앞에 계세요. 이 예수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양으로 나가겠습니다.